일산에서 130명이 넘는 그 기사님들 중에서 진짜 대리에 신이 붙어서 대리 운을 다 쓴 것 같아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11월 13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8시 13분입니다. 오늘 조금 늦게 시작하게 됐어요. 원래는 아까 콜이 있었는데 콜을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그게 뭐였냐면은 여기 선일목장에서 수원 권선동 가는 것도 있었고 동탄 가는 것도 있었어요. 반월동. 제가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있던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up시키면서 준비하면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했는데 up시키는 와중에 빠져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는 아예 못 잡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다른 콜을 하나 잡았는데 제가 <laughs> 반대로 가고 있었네. 멘트하면서 <laughs> 멍청했네. 두 개가 떴는데 하나는 동탄 가는 거, 하나는 대치동 가는 거 떴는데 둘 다 금액이 낮아가지고 안 잡고 있다가 up 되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 동탄은 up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빠진 것 같고, 그러면서 대치동 거를 하나 up해가지고 바로 준 것 같습니다. 자, 손님하고 거리는 1.9km고 대치동 가면 대치역 근처니까 아마 운행 시간은 아까 찍힌 걸로 봤을 때 한 28분 찍혔는데 비슷하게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좀 늦게 시작한 만큼 좀 열심히 쉬지 않고 타는 패턴으로 잡고, 최대한 콜은 너무 똥콜만, 너무 심한 똥콜만 아니면은 연계 위주로 생각하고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이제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 콜로 대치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슈!
대치동 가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위패드다. <laughs> 전화하셨어요? 제가 전화할까요?
네, 전화만 하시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조심 운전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제 차인 것 같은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3분이고요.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이 근처에는 콜이 터져요. 콜이 터져서 일단 4만원에서 5만원 사이 되는 콜 있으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운행하는 것들이 더 단가가 세고 멀리 가는 용인 가는 게 4만원이면 이게 더 비싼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마북동이 4만원이면 안 되고 얼마 해야 되지? 5천원만 더 올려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3만원, 4만원보단 한 단계 up해서 잡는 게 맞는 것 같고, 놓쳤다. 송도 52,000원. 빨리 누른다고 눌렀는데 나보다 더 빠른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너무 아깝네. 송도 52,000원. 와, 4만원 이상 되는 콜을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진짜. 아, 뭐지? 용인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6만원짜리가 떠서 바로 잡았거든요? 근데 빠졌어요. 와, 어렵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저는 여기 바로 도곡역에서 있는 콜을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400m. 새솔동 가는 건데 중간에 고잔동을 경유를 해요. 그래도 아마 1시간 안에는 할 것 같아서 일단 잡았고요. 요걸로 쉬지 않고 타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습니다, 사나이님들. 두 번째 콜은 새솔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새솔동이 원래 콜 잡기가 쉽지 않은 지역인데 10시, 10시 반 전에는 아마 콜이 나올 거예요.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하면 바로 번화가로 쏘면 되니까 그거 감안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번에는 새솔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고요. 지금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콜은 마땅한 게 탈 건 없는데 좀 전에 동탄 가는 게 법인인데 4만원에 빠졌어요. 고잔동에서.
이러다가는 다 죽어.
그러면 현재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겠죠? 배고파 죽겠네. 오늘 밥을 안 먹고 나왔더니 마땅히 먹을 게 없네. 시간이 10시밖에 안 됐으니까 잠깐 요기 좀 하면서 다음 콜을 볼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3분이고요. 저는 여기서 잠깐 쉬면서 재정비 좀 하고 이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새솔동에서 원래 딱 떠주면 너무 좋았는데 안 떠주더라고요. 그래서 10시 10분까지만 조금 버텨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나가고 있는데 어딜로 갈지 모르겠어요. 고잔동으로 가는 게 맞는지 사동 쪽으로 해서 라이딩해서 가는 게 맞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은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아, 사동에서 용인 처인구가 떴는데 포곡 삼거리 가도 되는 건가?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7분이고요. 포곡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이게 지금 손님하고 거리는 4.5km 떨어져 있어요. 직진 코스로는 3km도 안 됐는데 중간에 여기 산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내비 찍어보니까 4.5km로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일단 잡았고요. 손님한테 가서 포곡, 아, 조금 불안하긴 하죠. 근데 운행시간은 38분 찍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40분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아, 포곡 가서 따당을 치면 너무 좋은데 안 되면은 에버라인으로 해가지고 나오면서 콜을 좀 잡아야 되는 상황이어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장님들, 이번에는 용인 포곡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11시 8분이고요. 네, 여기 포곡읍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도착 직전에 죽전 가는 게 32,000포인트인가 뭐 있었는데, 아, 그거를 못 잡았어요. 너무 아까워. 네, 그거를 못 잡았고, 그거 말고 지금 다른 콜 하나를 잡았습니다. 바로 어차피 여기가 지금 콜이 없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뜨면은 일단 잡고 봐야 됩니다. <laughs> 나중에 취소를 하더라도 <laughs> 일단은 잡고 봐야 되는 게 맞고, 일단 잡고 봤고요. 어디 가는 거냐면은 화성 목동 가는 겁니다. 포곡읍 둔전리에서 뜬 콜이고, 어차피 운행 시간은 20분도 안 걸리는 걸로 나오니까 손님한테 전화해서 바로 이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둔전에서 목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여기서 또 버티기보다는 바로바로 이동하는 게 나을 거란 생각 때문에 잡은 콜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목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콜이 안 뜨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2분이고요. 저는 여기 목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는 길에 손님 한 분 경유가 있어가지고 그 포곡초등학교 쪽 근처에서 한번 내려드렸고, 그러면서 5,000원을 더 받았습니다. 5,000원짜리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좀 전에 오다가 콜을 보긴 했는데 콜은 진짜로 없고 한 개, 두 개 막 요렇게 뜨면 사라지고 뜨면 사라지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중하고 있다가 괜찮은 콜 있으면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안 쌍용동 가는 게, 쌍용동 맞았나? 하여튼 거기 가는 게 45,000원이었나? 55,000원이었나? 하여튼 순삭돼가지고. 뭐야, 미친 것 같은데? 일산 가는 콜 잡았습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제가 원래 <laughs> 잘 잡지 않는 일산을 잡아버렸네요. 여기서 운행시간 보니까 1시간 10분 찍히는 것 같아요. 1시간 10분 찍히면 이 가격이 좀 싼 거 아닌가? 65,000원이면? <laughs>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콜이 없으니까 일산 갔다가, 일산 간다는 거는 의미는 하나예요. 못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침까지도 일을 할 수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아, 모르겠다, 씨. 아, 뭐 가면은 뭐 어떻게든 살아 돌아올 수는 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일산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10분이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오, 젠장할. 서초동 5만원 놓쳤다. 멘트 치다가. <laughs> 와, 이런 이런.
5만원짜리였는데 서초동 제가 딱 잡고 갔으면은 대박이었는데. 자, 봅시다잉. 일단은 주엽역 쪽으로 간 다음에 정발산역 쪽으로 이렇게 기역자 라인으로 꺾어서 가면 되겠네요. 여기 일단 제가 일산을 잘 모르긴 하지만 제 거 지도에 몇 군데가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이렇게 뭐 카카오 맵이나 아니면은 네이버 맵이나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갔던 곳에서 콜 잡았던, 좀 콜 나왔던 지역들을 요렇게 체크를 계속 해 놓으시면 진짜 오랜만에 가더라도 그거 보고 그쪽으로 가면 됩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저도 그런 걸로 공부를 초반에 많이 했는데, 유튜브 저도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런 영상들 보면 어디가 좋고 어디로 가야 되고 이런 거를 많이 알려줘요. 그런 거 보면서 많이 이렇게 지도에다가 저장을 해 놓으시면 좀 좋습니다. 혹시 이 저장한 거나 아니면 초보분들은 이런 게 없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저도 있는 거는 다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연락 주시면은 됩니다. 어? 무료 셔틀? 이게 뭐야? 우와, 여기 뭐야? 우와, 대리기사 무료 셔틀이 있네요, 여기. 와, 꽉 찼네, 사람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저도 강남인데 저한테 연락하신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제가 지금 콜을 잡았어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저는 여기서 의왕 하기동 저희 집 앞에 가는 콜을 잡았거든요. 대박인데 이거? 근데 손님이 업소콜이어가지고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업소에선 출발했다고 하고 손님들은 어디 계실까? 저 혹시 하기동 가시는 분 있나요? 의왕? 안녕하세요. 의왕 하기동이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47분이고요. 저는 여기 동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박이죠? 바로 집 앞에 도착했죠? 일산에서 130명이 넘는 그 기사님들 중에서 진짜 대리에 신이 붙어서 대리 운을 다 쓴 것 같아요. 어떻게 여기로 왔지? <laughs> 너무 신기한데? 지금 제가 반경 7km를 뒀는데 콜은 없어요. 콜은 없고 이게 집 앞에 와서 너무 좋기는 한데 단점은 제가 목표했던 30만원 순수익이 있었는데 그거는 찍지를 못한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만족을 하고 내일 또 열심히 타면 되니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는 하긴 했는데 제가 낮에 탁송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법인 탁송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있는데 일반 탁송으로 해가지고 할 예정이고 뭐 전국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충청도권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는 대리를 이제 탁송을 월 보험료를 두고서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일반 보험, 건당 보험으로는 솔직히 이게 콜이 잘 뜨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그걸 하려고 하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월 보험료를 같이 넣고 저랑 같이 10분 정도만 모집을 해서 탁송을 정말로 전문적으로 하실 분들, 네, 그래서 홀인원 대리운전과 함께 10명의 홀인원 대리운전 소속으로 해서 저랑 단톡방을 만들어서 이제 탁송을 주구장창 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해진 건 아니지만 빠르면 12월 달부터 늦으면은 1월부터 할 생각이니까 한번 탁송을 전문적으로 하고 하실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정확하게 공지를 올리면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laughs>
Ayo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섹시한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 That's more like it. That's more like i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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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ore like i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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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